전화 온다.
잠깐만. 나라야, 왜 그래? 너 울어?
영수야.
울지마 말고 말 좀 해봐.
그 인간이 재혼한다고 나더러 이혼해달래.
난 이 여자가 너무 꼴보기 싫어.
그러니까요. 왜 남의 남편한테 그런 얘기를 해?
나 그냥 확 죽어버릴까 봐.
뭐야.
첫사랑이었던 나라가 그렇게 힘들어한다는 사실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. 나라야, 일단 진정하고. 저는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.
너 지금 어디야?
아, 그럼 내가 지금 갈게. 조금만 기다려.
간다고?
아이고, 가면 안 되지.
가면 안 되지.
지금 이 시간에 어디로 가게?
부장님이 뭐 좀 챙겨오라네. 나 이거 앞에 편의점 좀 갔다 올게. 잠깐만.